우리 윤하 승리를 위해 진짜 몸을 날려 잡았던 윤하 승리 만들기 TFT장 최주환 선수도 설머시기 감독 놀이 즐기는 이자를 이기지 못했다. 시발. 야구. 설레발. 조심해야 하는 거 알지만 오늘은 이겨야 하는 날 아니었나요? 오늘은 수비도 도와주고 특히 조영건 필두로 대부분 투수들도 도와줬는데 아니 뭔 미친 생각으로 6회에 안타 하나 맞았다고 내리는 거야? 최근 NC전에서는 5회까지 안타 7개 맞고도 6회 올리더니 설씨 아저씨 위기 다음에 기회가 온다고 했지. 6회 초 맞고 6회 말 찾아온 기회인데 어제 타격 아쉬운 고영우를 여기서 대타를 낸다고? 하 진짜 심지어 원종현 선수님도 삼진 2개로 잘 잡아줬는데 시발 누구랑 다르게 대타 카드를 잘 사용해서 전준우 선수의 동점 그리고 김민성 선수의 역전타까지 전준우 선수도 끈질기게 잘 커트해서 한 건 맞지만 웃기형 그래도 히어로즈에서 좋았잖아. 설마 또 나를 버린 히어로즈 어쩌고 그거였어?